독재 정권의 탄압이 한겨울 추위보다 매서웠던 1987년 1월.
소생이 불가능합니다.
한 무고한 대학생이 경찰의 지독한 고문 끝에 숨을 거두는데요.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응?
심장마비?
어처구니 없는 진실 은폐 공작.
어떤 아버지가 서울대 다니는 아들 시신도 확인도 안 하고 화장을 하라고 그러나?
이는 보통 사람들의 양심과 상식에 대한 도발이었으니
아, 왜 진실 못해?
역사를 뒤바꿀 거대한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의 분수령인 6월 민주항쟁을 스크린에 옮긴 이 영화.
탁 치니까 억이라는 대사를 내가 치게 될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탁 치니까 억이라는 말이 일간지 신문의 헤드라인으로 도배된 것을 본 세대거든요.
대공수사처장과 서울지검 검사로 제외한 김윤석과 하정우. 둘의 대결이 극의 팽팽한 긴장감을 불어넣는데요.
한 축에는 박 처장이라는 인물이 있고 그 인물을 두고 그 반대 진영에서 바톤 터치를 하면서 그걸 이끌어간다라는 이 시나리오 형식 자체가 새로웠던 거죠.
여기에 충무로 대표 명품 배우들이 릴레이하듯 등장해 각자의 위치에서 치열했던 그 시간을 생생히 재현. 역사책 한 페이지를 찍고 나온 가슴 벅찬 드라마가 완성됐다는 소문인데요. 그 뜨거운 함성이 울려 퍼지던 시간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때는 군부 독재에 대한 저항과 탄압이 동시에 거세지던 무렵.
의사 누가 불렀어?
접니다.
이 X가 보고도 없이.
목격자가 생겼잖아, 목격자가.
어?
보따리 하나 터진 거 가지고 소란 떨 거 있네.
반공이 애국이라 믿으며 정권의 충견을 자처하는 대공수사처 박 처장과 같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시신은 어떻게 할까요?
태우라고.
늘 그랬듯 사건 하나 묻는 것쯤 어렵지 않으리라 여겼건만 여기에 브레이크를 건 이가 있었으니.
네, 도장 하나만 찍어주십시오.
사망사건 당일 당직 검사인 최환.
박종철 서울대 심장마비? 22살짜리가?
오늘 밤 안으로 화장해야 됩니다.
죽은 지 8시간도 안 됐는데 아버지가 죽은 아들을 봤다 못 봤다. 어떤 아버지가 서울대 다니는 아들 시신도 확인도 안 하고 화장을 하라고 그러나?
대공 업무입니다. 찍으십시오.
이 어디서 찍으라 말아요. 이씨. 가져가 이씨.
고문치사 사건임을 직감한 그 상부의 압력에도 화장 동의서에 도장 찍길 거부하고.
신 기자.
예.
경찰들 큰일이다. 서울대생이라면서.
예?
아유, 그러게 말입니다. 참.
아까운 목숨을 또 이런 식으로, 응? 하여튼 남영동 애들 너무 막 나가서 큰일이다, 큰일.
후배 검사를 통해 사건을 언론에 흘립니다.
여보세요, 부장. 저 남영동에서 조사받던 서울대생이 사망했답니다.
그렇게 하마터면 묻힐 뻔한 사건이 세간에 알려지고 나서야 부랴부랴 해명 자리를 마련한 경찰.
가혹행위는 결단코 없었습니다.
아니 그럼 어쩌다 죽었단 말입니까?
그 조사받는 와중에 그 조사관이 책상을
그 학생이 겁이 잔뜩 질려가지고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 응?
아, 희대의 망언이 여기서 탄생했군요.
말이 됩니까?
팔팔한 청년이 그렇게 쉽게 죽었다고요? 그것도 심장 쇼크사로?
중대병원 의사가 확인했다 아닙니까?
중대병원이요? 그 의사의 이름 어떻게 됩니까?
오윤상이라고.
심장 쇼크사가 맞습니까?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그냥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그 몸에 물기를 좀 닦아냈고요. 그리고 동공을 확인해 보니까.
물기요?
목격자의 증언까지 나왔으니 이제 정확한 사인을 밝혀야겠는데요.
부검 명령서입니다. 모양새 좋게 갑시다. 법대로.
사냥개끼리 싸우다가 사냥감 놓치면 그 주인이 가만히 있간? 우리 둘 중 가마솥에 들어가는 게 누구였어?
내가 족보 없는 똥개라 사실 뭐 아무나 물어뜯는 게 똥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마음껏 물어뜯어보라. 기간다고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억울한 죽음이 묵살당했던 폭력의 시대. 하지만 서슬퍼런 보도 지침도 기자들의 양심을 막진 못했습니다. 게다가 담당 부검의의 용기 있는 증언까지 더해져 대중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데요.
뭐 하자는 겁니까?
쳐.
들끓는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꼬리 자르기로 사건을 무마하려는 정권. 이대로 진실은 묻혀버리는 걸까요? 6월 민주항쟁의 기폭제가 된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으로 시작되는 이 영화.
그 박종철 열사가 제 고등학교 2회 선배님이십니다. 그 당시에 저도 대학생이었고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왜 이렇게 온 동네에 최루탄 냄새가 나지? 라는 생각을 갖고.
배우들도 생생히 기억하는 그 시간을 되살려내기 위해 철저한 고증에 도전한 제작진. 실존 인물에 가까운 분장은 기본, 최대한 비슷한 배우들을 캐스팅했는데요. 특히 사건 은폐를 주도한 치안본부장 역을 맡은 배우 우현. 87년 당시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던 그가 극중 정반대 역을 연기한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한편 진실을 수면 위로 끄집어낸 또 다른 이들이 있으니 교도관 한병용과 수감 중인 해직 기자 이부영.
조용히 좀 시켜. 잠 다 깨겠네.
이번에 서울대생 고문해갖고 죽인 놈들이야.
정권에 이용당하고 버려진 형사들이 뒤늦게 입을 연 겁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놈아.
저 진짜 억울해요, 아버지. 저 다리만 잡았어요. 죽인 사람들 따로 있어요.
진상이 담긴 이 옥중 서신을 민주화 운동의 핵심 인사에게 전해야 합니다.
아주머니, 여기서 저 필동 가는 버스가.
하지만 촘촘한 검문망을 피하기가 영 쉽지 않고 그리하여 선택한 특사는 87학번 대학생 연희.
아이, 시끄러워. 저 선물 줄 때만.
이거
또 그 아저씨 만나라고?
나 생긴 게 이래가지고 매번 검문소에서 잡히잖아.
정신 좀 차려 좀.
아, 뭐 싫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마지막이다.
아, 당연하지.
무고한 젊은이의 죽음을 접했던 평범한 이들. 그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연쇄적으로 맞물려 작은 파동을 일으키기 시작하니.
공론을 분열시키고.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긴. 다음 대통령 지손을 뽑았다는 거지.
정말 여기 손전병이야.
영화는 사건이 일파만파 확대돼가는 일련의 과정을 생생하고 강렬하게 담아냅니다. 정의가 바로 서길 열망하는 시민들을 거세게 탄압하는 동시에 정권 연장을 위해 또 다른 공작을 계획하는 권력 수뇌부.
대공처장입니다.
각하께서 김정남 보딸이 기다리십니다. 김대중이 김영삼이 간첩 만들어서 박종철 완전히 덮어버리세요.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그래, 너희들 총알바지가 돼갔어. 아무 걱정 말고서리 청와대 못 간다고 설치는 빨갱이들 사거리 경멸하라.
내래 빨갱이 잡는 거 방해하는 갓나들은 무조건 빨갱이로 간주하가서.
무소불위 독재 아래 숨죽여야 했던 시대.
안 해.
야, 그럼 사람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
부당한 사회에 맞서 역사를 바꾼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날의 주인공들에게 바치는 뜨거운 헌사. 1987입니다.